그런데 우리 신랑이 52살에 가버렸어요. 고등학교 다니고 큰아들이 군인이고 작은 아들은 백혈병으로 아파갖고 있고 그랬는데 우리 신랑이 죽어버렸어요. 나 사는 것을 말하면 어이가 없고 세상 그 산 것도 안 같아요. 그래도 우리 딸이 작년에 43살에 시집을 갔거든요. 그래서 애기도 못 낳을 줄 알았는데 아들 낳았어요. 그러고 100일 지났어요. 조그맣게 배뜰 날 왔지요. 애기가 뻥긋뻥긋 웃었산디냐. 그 재미로 살지.
지금 우리 피디님 알다시피 다른 물가 안 오른 게 있어요? 다 올랐죠?
예.
쌀은 떨어졌죠?
쌀은 요새 쌀값이 3만 원.
그러니 시골 사람들이 힘이 없지. 큰 소리를 못 쳐. 돈벌이가 안 되니까. <laughs> 그래서 지금 애들이 와서 좀 했으면 안 해? 애들.